황영웅은 눈부신 성공과 점점 커지는 매력으로 한국 Trot 음악계의 한 현상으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에는 출연료 면에서 임영웅을 앞지르며 국내 가요계의 신기록을 세웠다. 황영웅의 활약은 팬들의 마음에 강렬한 각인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회당 최대 3억 원의 출연료를 기록하며 KBS, MBN 등 주요 방송사의 관심을 끌기도 했다. 남다른 재능과 음악적 스타일로 황영웅은 단숨에 트로트계의 유명인사가 됐다. 최근에는 각종 음악 경연과 방송에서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입지를 입증했다. 매 무대마다 뜨거운 관심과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중들에게 그의 영향력과 인기를 입증했다. 황영웅이 가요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데 중요한 요인은 엄청나게 높은 출연료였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KBS와 MBN은 그의 출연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해당 방송료는 최대 3억 원에 달해 황영웅의 가치에 대한 기대와 고마움을 보여준다. 이번 대회는 업계 내에서의 그의 탁월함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그의 매력을 확증해줍니다. 황영웅은 뛰어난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고 소통하는 방식도 돋보인다. 그는 정기적으로 팬들과 미팅을 갖고 자신의 퍼포먼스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 조만간 회당 1000명이 참석하는 첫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다. 이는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특별한 기회다. 황영웅의 인기는 가요계뿐만 아니라 다른 매체로도 확산됐다. 그의 방송과 라디오 출연은 막강한 파급력을 불러일으키며 대중의 눈에 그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 일조했다. 서울의 주요 지하철 노선에 대한 특별 광고는 그가 더 많은 청중에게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되었고 그의 업적에 대한 관심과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황영웅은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전통과 현대를 결합하는 능력도 두각을 나타내며 Trot 음악계의 대표적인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 제품의 창의성과 참신함은 중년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도 사로잡습니다. 현재의 성공을 바탕으로 황영웅은 더 높은 음악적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는 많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음악 산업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 커뮤니티의 관심과 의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와 팬들의 관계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황영웅은 저명한 음악 스타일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 성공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의 인기는 계속 높아지고 있으며 텔레비전 방송국 출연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것은 그의 영향력을 여실히 입증합니다. 황영웅은 앞으로의 성과와 향후 계획을 통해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는 이름으로 더욱 큰 성공과 감동을 선사할 것을 약속한다.